네, 우주카에 그때 맡겼었죠. 지금 수리하고 있는데, 이 앞에 이 벌브 요 부분하고 연료 필터를 좀 갈아 보셔야 된다고. 사장님, 아까 저게 무슨 밸브라고 했죠? Swell 밸브. 네, 이게 swell 밸브라고 하는 것에 문제가 있다고 요거하고 연료 필터하고 교환하신다고 합니다. 네, 차를 찾으러 왔습니다. 내일은 차를 그냥
한 번만 이쪽으로
애쓰셨어요, 사장님. 그러면 연료 필터하고
연료 필터하고 swale 밸브는 그냥 조정.
swell 밸브라고 해요, 그거를?
예, 그건 조정만 해.
Swell 밸브. 예. 알겠습니다. 네, 차 마무리 지어가지고. 네. 그 swell 밸브가 이게 고정하는 게 빠졌었는가 봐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그 쌍용에서는 그 엔진 바로 앞에 있는 그 swell 밸브를 고정하고 있는 그 철? 뭐라 그러죠? 핀인데, 핀이 왜 이렇게 철사식으로 돼가지고 딱 꽂혀서 딱 벌어지면 안 빠지게 되어 있는데, 그게 한쪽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말하자면 그 swell 밸브라고 하는 게 이탈이 된 거죠. 그건 아무것도 아니었거든요. 오히려 이제 제가 저기 온 길에 싹 점검을 다시 해서 새 걸로 연료 필터, 예, 원래 연료 필터 잘 안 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올라오면서 보니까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런 부분이 좀 느껴져 가지고요. 연료 필터 교환을 하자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연료 필터가 아마 저기에 떴었나 봐요.
이제 뭐 다 점검 다 했었고, 그래서 이제 연료 필터만 교환하면 좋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연료 필터랑 교환을 했습니다. 뭐 비용은 조금 들어갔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가지고 갖다 드리게 되니까 참 마음이 편안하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네, 제가 오늘 지금 이제 시간이 5시 20분인데 거기가 조금 멀긴 해도 그냥 갔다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제 아토르기니도 거기다 세워놨고, 또 내일, 오늘 원래 제가 저희 큰아이, 작은 아이한테 가야 되는데, 저희 그 막내 아들이 학교에서 이렇게 추석을 앞두고 이 전주 동암고등학교는 그 벌초의 날이 이렇게 1년에 하루 있더라고요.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50km 구간입니다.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그 선친들이 계시는 성묘, 선산에 말하자면 그 벌초를 하는 날. 근데 뭐 대부분 다 놀겠죠. 근데 <laughs> 아니 막둥이 아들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금요일 날 형아한테 같이 가자고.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벌초의 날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방에 높이 제한 신호입니다.
근데 작년에는 벌초의 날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제한 높이 4.5m.
그때는 제가 늘 일요일에 가니까 얘기를 안 했었는데 얘기를 해가지고 너무 고맙게도 내일 막내 아들이랑 같이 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서천으로 차를 가지고 갑니다. 오늘 이 차 꺼내가지고 시운전을 성덕으로 백구로 이렇게 여러 번 사장님이 시운전도 하시고 또 계속 세워놓고 또 다시 한번 시운전 해 보시고 여러 가지로 확인한 끝에 이제 지금 이 시간에 지금 5시 22분이거든요. 이 시간에 이제 작업이 다 됐습니다 하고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기 이제 태완이 공업사는 휴가가 있어가지고 그렇고요. 이제 지금 여기 저 우주카에다 맡겼는데 다른 어떤 카센터보다도 신뢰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차 가지고 가서 제가 이야기를 했거든요.
전방에 높이 제한 신호입니다.
이 차가
제한 높이 5m.
저하고 제 아들, 그러니까 저희 우리 큰아들 여명이가 다니는 전북대학교, 저희 큰아들은 이제 전북대학교 간호학과 4학년 졸업반이기 때문에 졸업 준비하고 있고요. 뭐 국시 준비도 하고 있고, 또 간호직 공무원 8급 이제 또 원래 시작을 한다네요. 그래서 이제 그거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 여기 사장님 댁 따님은 저희 아이보다는 이제
전방에 높이 제한 신호입니다. 제한 높이 4.8m입니다.
나이가 조금 더 있는데 아마 중간에 휴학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같이 4학년 졸업반인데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해가지고 공무원 연수원에 지금 들어가 있는데 내일 금요일에 예, 연수가 끝나고 온답니다.
제한
그러니까 저도 이제 하여튼 우리 따님이 임지로 발령이 나기 전에 아빠랑 충분한 시간 좀 연수도 좀 받아야 되고, 예, 아버지는 저를 믿고 차를 보내주셨으니까 또 책임지고 차에 대해서 완벽하게 해서 갖다 드려야 되고, 그래가지고 예, 하여튼 뭐 시간에 구애받지 말고 좀 천천히 차를 봐달라고 요청을 드렸고요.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70km 구간입니다.
예, 오늘 이제 마무리가 다 돼서 차를 가지고 가는 길입니다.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뭐 남이 타던 차 벌써 20만 킬로 탄 차니까 뭐 수리해가면서 타야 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차를 가지고 가서 뭐 불과 뭐 며칠 만에 이런 일이 일어났으니까 이건 제가 도의적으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높이 지역입니다. 제한 높이 4.5m입니다.
그 책임을 지는 게 맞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서천까지 가서, 서천인데 부여에 가까운 서천이어가지고 와, 저 그렇게 먼 줄 몰랐어요. 이제 그곳에 가서 우리 사장님 차 바꿔드리고, 그리고 이제 제 아토르기니를 몰고 다시 사무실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약 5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지역 신속 구간입니다.
네, 그래도 이렇게 일이 딱 마무리가 되어 가지고 가니까 좋고요.
제한 속도 50km 구간입니다. 약 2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지역 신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차량을 출고하고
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지역 신속 구간입니다.
불과 1, 2년 된 차, 이제 제 차들 중에는 그런 차들이 또 있죠. 2년 안쪽의 차들도 있고요. 현대자동차 직원들 차들이나 또 뭐 warranty 기간 안에 있는 차들이야 당연히 서비스로 가는 게 맞는데요. 웬만하시면 예, 서비스가 끝난 차들은 서비스로 가거나 또는 스피드메이트, 뭐 또 뭐 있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오일 교환권 할인 2만원권 뭐 이렇게 보내주는데, 뭐 이런데 가셔가지고 제발 바가지 쓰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 이 사장님도 그 아까 샤울, 아, 또 잊어버렸네. 쉘드 밸브? 쉘, 소울, 아, 무슨 밸브라고 했지? 셔널 밸브라고 했나? 그 셔널 밸브가 이탈을 해가지고, 예, 그거는 제자리에 딱 말하면 그 키가 이렇게 빠져있는 채로 있어가지고 그거 잡아서 하는 건 바로 했거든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 쌍용에서는 요거를 하려면은 그 간단한 거를 세상에 앞에 있는 그 아세이로 통째로 58만 원이 가는 부속 가격에 뭘 수리해야 된다고 막 이랬나 봐요. 예. 그러니까 제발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 제발 좀, 네, 보증기간이 끝난 차량들은, 예, 가까운 곳에, 집에서 가깝고 또 주변에 물어봐서 평판이 좋은, 그리고 실력이 좋은 사람이 대부분 진실합니다. 가격이 좀 비싸더라도, 예, 실력이 있는 사람은 진실해요. 그런 사람들을, 예, 주치의로 삼으셔가지고, 네, 자동차는 가까운 곳에서 그렇게 수리를 하시는 게, 예, 좋습니다. 예, 서비스 가셔가지고 그냥 지난번에 제가 중국인 여자분한테 팔았던 그 300만원짜리 스파크 하나 가지고 세상에 브레이크 이렇게 왜 출발하려고 초보자가 브레이크 살짝 뛰면은 끄끄 하고 나는 소리 나는 거 있죠. 왜 끄 하고 소리 나잖아요. 이게 출발하려고 차는 가려고 하는데 브레이크는 그 잡고 있고 하면 끄 하고 이렇게 나는 소리 때문에 본인 생각에 그게 이상하다고 생각했는지 서비스를 갔더니 세상에 저한테 63만원 정비 내역서를 보내준 거예요. 네, 이미 작업을 다 끝내버렸더라고요. 스파크 디스크 4개, 앞에 캘리퍼 2개, 패드 앞뒤, 브레이크 오일. 그렇게 가는 거예요. 미친놈들 아닙니까? 정말 나쁜 순 사기꾼들 같은, 아, 정말 정말, 아. 그래가지고 뭐냐면 멀쩡한 차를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왜 그랬냐고 그랬더니 그렇게 주차하는데 아파트 밑에 와가지고 연수받고 그 빌라 밑에 와서 주차하는데 천천히 주차를 하는데 자꾸 끄끄 소리가 나서 가봤다는 거예요. 그것도 서비스로. 그래가지고 또 이제 그렇게 그거는 제가 뭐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의 일이 아닌 것 같다고 이제 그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고 그분도 이해를 하셨는데, 쉐보레 막 그다음부터 이제 뭐 수리하실 일 있으면 저한테 좀 말 좀 하라고 그랬더니 뒤에 트렁크에 달려있는 쉐보레 그 금색 쉐보레 엠블럼이 조금 바래가지고 오래되었다고 그걸 좀 바꿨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이제 제가 쉐보레에다가 전화로 물어봤더니 23,000원 간대요. 그래서 그거는 23,000원이라고 하니까 사다가 이렇게 바꾸고 뭐 또 딴 데 가서 공임 주고 하시느니 그냥 서비스 가서 23,000원에 뭐 5,000원인가 공임해서 28,000원이니까 서비스 가서 하시라고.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그거는 이제 제가 그 팔복동에 있는 그 부품 가게에 다른 데는 또 주문해야 되고 더 비싸게 받으니까 금액을 파악해갖고 알려드렸거든요. 아, 그랬더니 그 사람이 다 그거 갈아주는 건 한 3분 만에 갈아줘, 3분? 한 5분 만에 갈아주고, 아, 썬팅 새로 하셨네요? 그러면서 이거 썬팅 달았다 뛰면은 이 썬팅지가, 응? 그 열선이 이렇게, 전도가 되는 그런 <laughs> 물질로 이렇게 마치 그림 그려듯이 그려져 있잖아요.
약 2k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지역 종료 구간입니다.
그게 썬팅을 잡아 떼면은 그게 떨어진답니다.
권장속도 90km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썬팅 그게 떨어져갖고 이 열선 작동 안 한다고 그렇게 말을 했나봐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아주머니가 저한테 전화가 왔죠. 제가 썬팅을 서비스로 해달라고 해서 저는 가격을 잘 안 깎아줍니다. 잘 가격 안 깎아주는데 아시는 형수님 소개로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썬팅을 서비스를 해달라고 해서 썬팅을 제가 해드렸거든요. 아, 그랬는데 열선 안 된다고 한다고 유리를 바꿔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여사님, 제가 그 썬팅도 서비스로 해드렸는데, 그랬더니 아니 썬팅 할 때 그러면 열선이 안 된다는 말을 해야지, 열선이 그게 뭐 세 군데인가가 같이 떨어져 가지고 작동을 안 하면 사고 날 수도 있다는데, 그래서 괜한 얘기를 제가 또 그래가지고 뒷유리를 물어보니까 17만원이래요.
약 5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지역 종료 구간입니다. 권장속도 90km입니다. 약 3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지역 종료 구간입니다. 권장속도 90km입니다.
중고유리 어디서 구할 데도 없고 그래서 좀 기다리시라고 제가 유리를 구해서 알려드림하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드렸죠.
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지역 종료 구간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폐차장에 가서 유리를 결국은 구했지 않습니까? 5만원 주고. 그리고 그 유리를 또 싣고 왔어요. 예, 기름 2만원 넣어가지고. 네. 그리고 또 그 장착을 하는 유리집에 갖다 줬어요. 그래가지고 엊그저께 유리를 갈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정말 중고차 하면서 그럼 남들이 타던 차인데, 고쳐가면서도 타고 소모품도 갈아가면서 타야지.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중고차 남들이 10년 된 차를 사면서 새 차 사는 거 아니거든요. 그 정도는 감안을 하고 사셔야죠. 그렇지 않으면 새 차 사야죠. 예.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상황이 다르죠. 가져가자마자 체크엔진 불이 들어왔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제가 책임지는 게 맞아서 저는 또 제 업무를 봐야 되니까 쿠오기는 놔두고 아토르기니를, 예, 타고 가서, 예, 그분 댁에 갖다 놓고, 그러고 이제 지금 이제 오늘 3일째 되는 날, 예, 수리가 다 마쳐지고 시운전이랑 다 끝나고 이제 검차를 다 해서, 예, 연료 필터, 예, 경유차 연료 필터 중요한 거 아시죠? 네, 연료 필터까지 싹 교환해서, 예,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전방에 우회전 신호입니다. 제한 높이 4.7m.
네, 차량 내용은 아주 훌륭합니다.
전방에
네.
저는 이제 서천의 부여에 가까운 서천 마산면으로 가가지고 차를 바꿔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입니다. 제한 4,
오늘은 이제 그냥
시험입니다. 제한 높이 4.7m.
짐작으로 이제 그 새만금을 지나서 서천으로 가겠습니다. 지난번에는 고속도로로 차를 안내를 하니까 도무지 길도 잘 모르겠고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일반 군산 산업도로에서 서천 방향에 그 새만금 금강하구뚝이라고 옛날엔 정말 유명했었어요. 예, 금강하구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예전에는 정말 그 드라이브 코스였거든요. 여기는 금강이고요. 이쪽은 바다입니다. 여기가 금강하구뚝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철새 도래지로도 유명하고, 그래서 여기 진짜 데이트도 많이들 오고 뭐 그랬었는데 요즘은 갈 데가 너무 많으니까요.
제한 높이 5, 5,
그러긴 한데 저는 사실은 이 길로 다니는 게 익숙하지 이 저기 고속도로 타는 거에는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근데 이 길로 오니까 진짜 금방 오는 것 같아요, 오히려. 예, 이제 여기 저 여름이 되면 아이들 데리고 여기 금강하구뚝 옆에 그 아이들 그 수영장이 있고 그런데, 그 수영장도 참 그 야외 수영장인데 시설이 괜찮고 뭐 음식도 다 해 먹을 수 있게 허락해주고 그래가지고, 예, 그렇게 좋은 추억이 있던 그런 곳인데, 아휴, 벌써 여름이 다 가버렸네요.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80km 구간입니다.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네. 여기 이렇게 철새 도래지 해가지고 그 주차장도 널찍하니 있고 그런 곳인데, 네, 저는 이게 훨씬, 예, 가까운 것 같아요. 네. 가서 이제 우리 따님이 이 차 타고 정말 사회생활 하는데 그래도 첫 차 치고는 아빠가 그래도 튼튼하고 안전한 차 준다고, 네, 그렇게 선택을 해주셔가지고요.
전방에 안개지역입니다.
사실 2017년형 이 코란도 가격 진짜 괜찮잖아요? 650만원짜리 차가 이런 차가 어디가 있습니까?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네. 이제 차도 성능도 괜찮고, 또 그전 차주분이 늘 쌍용에서 관리를 했는데 이번에 그 핀이 이렇게 이제 제가 좀 한 두어 달 세워놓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핀이 아마 불량이었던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래서 그 핀 양쪽 다 제거하고 새 걸로 교체하고 교정하고, 그리고 연료 필터 갈고, 예, 그렇게 작업 싹 튜너 그 세팅 값 싹 확인하고 그렇게 하고, 예, 고장 코드 아무것도 없는 거 확인하고, 그리고 시운전 충분히 하고 이제, 예, 왔습니다. 아, 벌써 가을 냄새가 나요. 9월이면 저는 아마 또 감정적으로 많이 힘들 것 같긴 한데, 이제 힘을 내봐야죠. 네, 방금 여기가 내비에서 한산 모시길이라고 하는데, 그 한산모시 한산모시 하는 그 한산이 여긴가 봅니다. 전부 다 한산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가만있어 봐. 내가 지난번에 본 영화 이름이 한산 아니었나? <laughs> 헷갈리네. 한산모시 할 때 그 한산모시가 여기 충청도 한산인가 봅니다. 네, 그것도 처음 알았네요. 네, 거의 다 왔습니다. 네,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사장님 포터 여기 있네요. 네. 아, 여기 밭이 다 사장님 밭이에요? 아니, 뭐 참외를 따주신다고. <laughs>
집에서 먹으려고 심었는데 참외 엄청 크고 잘 됐어요.
아, 예, 예. 저는 참외가 어떻게 생겼는가 처음 보네요.
아, 진짜요?
이렇게, 이런 덩쿨에 달려 있구나.
아, 참외 처음 봐요? 아, 예, 아.
아, 수박도 심으셨었네?
수박은 이제 끝났고 참외.
아, 이야.
좋은 것만 따드릴게요. 이거 참외도 지금 끝물이라
참외가 이렇게 달렸네요. 아, 이게 호박같이 그러면 달린 거네요.
이거 엄청 달려. 이거 몇 개 안 심으면 실컷 따먹어요. 아까 동네 사람이 와가지고 좀 따줬더니 좋은 것만 따드려야 돼.
이거 조심해야겠구나. 이게 잘못하면은 다른 것도 밟겠네.
밟으시게. 아유, 안 따먹어갖고, 아유, 상태가 안 좋네.
아니요, 그냥 놔두세요.
이건 너무 잘 익었는데.
너무 잘 익었어. <laughs>
아니, 집에 와서 좀 씻으면 상관없어요.
예. 예. 잘 먹겠습니다.
하면 약도 안 하고 그러니까.
<laughs> 가세요.
아, 고추랑 그러면 이거는 이제 저기 팔아야 되잖아요. 고추는.
이 정도 해가지고는 팔긴 좀 그렇고
아, 먹는 거예요, 이것도? 다?
좀 남긴 해요.
직접 키우시는 참외를 따주셔가지고, 예, 저는 <laughs> 참외나무를 처음 봤어요. 참외도 수박처럼 이렇게 덩쿨로 돼 있구만요. <laughs> 아, 되게 기분이 좋고, 또 마침 따님도 출근이 바로여가지고 연수 바로 시켜줘야 돼서, 아, 때마침 잘 됐다고, 예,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예, 기분 좋게 차 드리고, 예전에 어머니가 타시던 차를 제가 드렸었거든요. 몇 년 만에 또 차 따님 거 이렇게 사러 와주셨는데 고맙습니다. 예, 또 유튜브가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저기 했는데, 권사님 참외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이제 저의 아토르기니, 예, <laughs> 제 아토르기니를 타고, 예, 전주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 목요일인데, 내일 우리 막둥이 아들하고 이제 산에 벌초하러 가려면 오늘 일들을 다 마무리 했으면 했는데 한 가지 마무리가 돼서 마음이 조금 편안하네요. 그리고 이제 알던 길로 오니까 길이 낯설지가 않아요. 근데 지난번에 올 때는 고속도로로 오니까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예. 제가 25년 된 아토스, 그래도 불은 켜야죠. 19만 8천 킬로 탔는데, 아유, 뭐 전국 어디든 이 차 가지고 다 갈 수 있습니다. 참외. <laughs> 네, 지금 제 머리 위에 이렇게 네모난 상자 보이시죠? 그 네모난 상자 클릭하시면 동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눌러, 눌러, 예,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사진 말고 또 제가 직접 찍은 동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